자, 연립방정식인데 위에 거도 2차식이고 밑에 거도 2차식이야. 위에 거는 인수분해 되나? 안 되죠. 밑에 거 보면 인수분해 되게 돼 있네. 자, x 더하기 y를 t라고 이제 치환해버리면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0이다. 1, 3 플러스 마이너스 t 더하기 1, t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되겠지. 다시 말해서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1 아니면 3이다 이렇게 되겠지. 첫 번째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1인 거랑 두 번째 x 더하기 y가 3인 거랑 이렇게 두 개 있겠죠. 근데 문제 조건에서 x, y는 양수라 되어 있으니까 첫 번째 거는 틀렸겠죠. 어쨌든 양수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1 될 수는 없으니까. 그럼 x 더하기 y는 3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6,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되겠네. 그러면 위에 거 x는 3 마이너스 y다 라고 두고 밑에다가 대입해버리면 9, 9, 그다음에 마이너스 6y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6 이렇게 되겠죠. Y제곱 소거되고 이항하면 6y는 3, 따라서 y는 2분의 1, y가 2분의 1이니까 x는 2분의 5, 이때 x랑 y랑 곱하면 4분의 5, 20xy니까 답은 25가 되겠네.